낚시의 미래를 만나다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된 낚시 장비 소개. 낚시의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낚시를 즐기고 싶은데 무거운 장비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이제는 걱정 마세요. SEASIR 블랙애로우 낚싯대가 그 해답입니다. 초경량 칠십육 그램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고 피로감을 덜어드립니다. ul 탄소 섬유와 고성능 후지 오 가이드링으로 제작된 이 제품은 놀라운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환경에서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비에프에스 라이트 마이크로 피쉬 폴 덕분에 어느 장소에서든 최고의 성능을 발휘해 낚시의 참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SEASIR 블랙애로우와 함께라면 낚시에 대한 열정이 한층 더 높아질 것입니다. 낚시의 새로운 차원, DMK 치타 플러스 낚시 릴 DC 팔 점 오 슬래시 칠 점 오 콜론 일을 소개합니다. 일상에서 낚시를 즐기다 보면 손목의 피로감이 은근히 누적되곤 하죠. 그런 걱정을 덜어줄 초경량 백사십이 그램의 이 릴은 손목 부담을 대폭 줄여줍니다. 변덕스러운 자연 속에서도 최신 전자 브레이크 시스템이 놀랍도록 정확한 제어를 가능하게 하여 드림 낚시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믿을 수 있는 성능과 함께 탁월한 사용감을 선사하니 이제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낚시의 기쁨을 만끽해보세요. 낚시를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물고기와의 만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조용한 낚시터에서 오랜 시간 기다리며 느꼈던 답답함을 GANCRAFT 수영 미끼 클로 백이십팔로 해소해보세요. 이 제품은 두 섹션으로 설계된 S자형 swim bait로 진짜 물고기의 생생한 움직임을 그대로 구현하여 낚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다양한 환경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자랑하니 언제 어디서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GANCRAFT와 함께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성공적인 낚시 경험을 누릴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